오늘은 특별히 여기 익산에서부터 같이 여행을 가보려고 하거든요. 요, no.
아, 찍지 마세요. 아, 진짜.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은희 선생입니다.
아, 다 밝혔네, 내 이름. 아.
역시 돈가스.
근본. 어, 왕년에 돈가스 좀 썰어보셨는가 봐요.
나리타 공항 도착했고 목마르니까 한잔 해볼게요. 근데 상품은 몰라. 사백팔십 엔 있다. 뭐 마실까?
나는 녹차를 마셔보고 싶은데.
이거 마셔볼까?
어.
오케이. 아,
맛은 어때요?
녹차 데스네.
<laughs>
한잔 마셔.
음.
맛있지?
오이시. 이 남자 멋지다. 찍으라고 시킨 거 아님.
내가 언제 해?
이 남자 갖고 싶다.
확실히 오사카보다 한국인은커녕 일본인만 있으니까 진짜 온 것 같아, 일본에.
아. <laughs> 아, 이제 건너야 돼. 뛰어야 돼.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시간이 네 시 정도 되거든요. 벌써부터 줄이 저렇게 길게 보이네. 좋았다.
이 연어 진짜 많다, 연어.
내 거 아니야? 와, 진짜 많다. 나도 이거 시켜줘. 갑자기 내 거 너무 비루해 보여. 그치 그치. 간장까지 다 주시고.
짜니까 오빠.
맛있겠다.
싱싱한 게 느껴지지?
어? 한 이 정도 남았을 때. 구다사이.
오, 좋은데? 음, 진짜 맛있다. 와, 생선이 익으면서 더 탱글탱글해져.
음.
쫄깃쫄깃하고. 와, 나서 샤브샤브 마냥 좀 익히세요. 하나, 둘, 셋. 오차즈케가 진짜 맛있어요. 츠지한 삼십 분 기다리고 먹었는데요.
삼십 분도 안 기다린 것 같아요.
이십 분 기다려다가 먹어서 다행인 맛이랄까?
맛있긴 맛있어.
그래, 맛없다라고는 절대 말 못하는데 우리는 이제 좀 더 회가 많았으면 좋겠는데 여기는 그
우니랑 연어알이랑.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져가지고 살짝 아쉬움이 있는데, 그래서 오차즈케처럼 해서 뜨끈하니 진짜 맛있는데 한 번밖에 안 주세요. <laughs> 제가 더 달라 했다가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배불리 이제 먹었으니 좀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자 쇼핑 좀 때려야지.
때려 때려.
이야, 도쿄 거리 장난 아닌데? 이 도쿄만의 특징은 하나가 있는 게 진짜 조용해.
아, 진짜 조용하다.
어디 들어갈 엄두가 안 나네. 어메, 샤넬은 줄 서 있는데? 삼사?
어.
와,
다르다, 그들의 세계.
곧 나만의 세계가 될 거야.
<laughs>
보고 싶어 했던 도버 스트릿 마켓 한번 가볼게요. 도버 저녁 늦게 가서 그런지 뭐 매물이 많이 없었고, 그리고 이게 새벽 두 시부터 활동하니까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일단 저희는 숙소로 가서 그냥 편의점 음식이나 먹으려고요. 저희는 말이에요, 내키는 대로 사는 사람들이에요. 만주, 커스터드 크림.
이거 하나 해볼까?
오케이. 이건 초콜릿 만주.
오, 이것도 하나 해볼까?
Yes.
Yes.
그 떡 사고 집에 가기 전에 스타벅스 갈라 했는데 타코야키를 맛있게 드시길래 이건 못 참지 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걸 원했어?
응, 이런 걸 원했어.
길 가다가 그냥 냅다 들어가 버리기? 아, 좋았다. 그래도 맛이 이제 궁금하다. 오사카에서 타코야키가 살짝 실망스럽긴 했는데 도쿄 타코야키는 어떠할지 한번 기대해보게 됐습니다. 이것도 인당 하나씩 주시는데?
그거 나중에 돈 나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우와.
맛있을 것 같아.
어, 통통해. 그냥 옆에 일본인 분들이 하는 대로 따라 하려다가 더 찍어 먹어볼게요. 찍먹 맞아? 우메! 우메!
짠.
음!
맛있는데?
음! 오사카에서는 안에가 너무 덜 익었었어.
응. 치즈 멘타이코. 아.
짠! 어, 음!
음! 여기 타코야키 맛집인데? 긴다코.
치즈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난.
나도. 그건 그냥 그래.
콩나물 무침.
<laughs> 어.
벌써 마지막 잔이야?
와, 셀프 계산대 이용한.
뭐요?
<laughs> 자신있게 하셨잖아요.
다시. 아, 통계머니.
<laughs> 가도 돼, 옳지. 오, 성공하신 기분이 어때요?
가시나네.
뭐라고요? 가시나라고요? 여자, 어.
나 끌고 가시나.
<laughs>
첫째 날 일정 무사히 클리어!
클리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곤영! 먹었는데 떡이 아니야. 약간 빵?
왜 반말해 갑자기?
저한테 하는 말이에요.
아, 오케이.
약간 빵이라서 살짝 아쉬운? 초코맛도 샀었는데 내일 버릴 것 같다고?
식감도 이상하고.
네스퀵을 응축시킨 맛인데 쟤는 약간 팥맛처럼 느껴지면서 좀 텁텁한?
어, 맞아, 맞아, 맞아. 잘한다, 표현.
왜?